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은혜와 사랑과 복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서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 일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욕심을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욕심에 사로잡히면 사고치게 되고요. 욕심에 사로잡히면 결국 실패하게 돼요. 아, 성경을 통해서든 우리 일반 삶을 통해서든 대부분 사람들이 실패하고 망하는 그 지점에 욕심이 있어요. 욕심 부리면 망해요. 인류도 왜 망합니까? 욕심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심. 결국 인간의 마음속에 그 같은 욕심이 본능, 본능으로 있다는 것을 마귀가 알고요. 그, 어, 욕심을 통해서 인간을 무너뜨립니다. 경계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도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며, 어, 그야말로 인간의 최대의 약점인 그 욕심, 욕심을 통해서 인간을 넘어뜨리려고 마귀는 활동하고 있을 겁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세 가지면 인간을 넘어뜨리기에 충분한, 어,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예수, 예수님으로 저와 여러분 안에 충만하게 채워져서 영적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이 지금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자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필요하면 하나님께서 주실 겁니다. 지나치게 욕심 갖지 않아도. 오늘 본문에 보면 발람이 발락이 보낸 사신들을 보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다. 그런데 두 번째 발락이 또 더 높은 귀인들에게 더 엄청난 금은 보화를 가지고 와서 발람을 초청합니다. 발람이 굉장히 고통스러웠을 겁니다. 그 어마어마한 재물들, 그 다음에 발락의 제안들, 이걸 거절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이미 마음은 꺾였어요. 의지도 꺾여버렸어요.
알았다. 여기 잠깐 머물러라. 유숙해라. 내가 하나님께 물어보겠다. 그래서 또 하나님께 묻습니다. 첫 번째 돌려보내, 보냈으면 두 번째도 그건 하나님 뜻이 아니니까 물어보나 마나 돌려보냈어야죠. 그런데 이미 발람의 마음속에는 욕심이 잉태되어 버리고 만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허락해요. 따라가라 그래요. 일어나 함께 가라 그래요. 여기 보니까 이십, 이십 절에 보니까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내 말대로만 해. 이렇게 하고 발람을 따라가게 만들어요. 그런데 이게 참 아이러니하죠. 하나님이 정말 허락하신 걸까요? 아니에요. 바로 그 다음 다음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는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 칼을 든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그들의 길을 막아요. 하나님 허락하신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발람의 의지가, 발람의 욕심이 너무나 강렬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그냥 허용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지나치게 에, 정말 욕심을 부리고 집착하잖아요. 그럼 하나님 허용해버리신 경우가 있어요. 이건 결국 복이 아닙니다. 이건 심판이고 저주입니다. 로마서 일 장에 보면 죄에 빠진 인간들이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유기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정말 바라는 것들이 하나님도 원하는 것인지를 분별해야 됩니다. 진정으로 내가 바라는 건지 하나님이 원하는 건지 영적인 분별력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합니다. 교묘하게 성경으로 포장해서 이것도 하나님이 원하실 거다. 막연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꾸 하나님 원치 않는 것들을 구하면 하나님이 허용해버리고 말아요. 그것 때문에 큰 실패를 당합니다. 그래서 어, 나귀를 타고 가던 발람이 큰 혼란을 겪는데요. 나귀가 그 앞을 막아선 칼을 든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밭으로 길을 벗어나 밭으로 들어가질 않나. 좁은 포도원 골목으로 가서 담벼락에다가 나귀를 타고 있는 발람의 발을 짓 이기지를 않나. 나귀가 정상이 아닌 겁니다. 평소 같지 않아요. 그래서 발람이 막대기로 나귀를 후려치죠. 이때 마귀가 입을 열어 말을 하네요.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나귀의 입을 열어요. 왜 때리냐고. 왜 나를 두 번 때리냐고. 내가 언제 이런 거 봤냐고. 지금까지 잘 순종했지 않냐고. 왜 나를 때리냐고. 아니, 나귀가 책망합니다. 발람에게, 주인에게 나귀가 막 따집니다. 이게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미물인 나귀에 의해서, 짐승에 의해서 인간이 책망을 받는, 그리고 이런 상황이 왔으면 뭔가 좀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돌이킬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가 발람에게 주어진 것이라고 봐야 합니다. 더 이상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을 행할 때 희한하게 일이 꼬여, 자꾸 막혀. 그럼 멈춰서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기도해 봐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야, 하나님의 뜻일 거야, 그러고 밀어붙이잖아요. 결국 그것 때문에 큰 실패를 보죠. 멈춰 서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잘못된 길, 또 손해볼 수 있는 길, 망하는 길, 그 길에 서서 막으십니다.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길에 서서 길을 갈 때 하나님은 막아주십니다. 이 막아주시는 게 은혜입니다. 여러분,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진정 뭘 원하시는지를 잘 분별하고 그것이 내 욕심이 아닐까 잘 분별해서 지혜롭게 하나님의 뜻대로만 순종하는, 하나님 명령대로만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막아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막힐 때 욕심을 내려놓고 우리의 의지를 내려놓고 멈추어 서서 생각하고 또 기도하고 분별해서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고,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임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때때로 무지해서 내 뜻인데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뜻인 양 착각하고 그렇게 직진할 때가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길이 막힐 때 생각하고 돌아볼 수 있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명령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